안녕하십니까. 화성나무도매시장 박전식입니다. 얼마 전에 유튜브 찍을 땐 정말 바깥 기온이 그 더운 여름 30도였었는데 오늘은 정말 단비가 대지를 촉촉히 적시고 저희들이 정말 그 비를 많이 기다렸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농장에 1농장부터 4농장까지 있는데 또 저희 농장뿐만 아니라 저희한테 묘목을 사가지고 식재하신 우리 농원 여러분들께도 정말 아마 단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전국에 이렇게 비를 기다리는 우리 농사짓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정말 하늘에서 내려진 비가 정말 감사할 뿐입니다. 자, 저는 여기가 우리 그 화성나무도매시장 하우스동입니다. 작년에 하우스동에서 저희들이 그 네덜란드에서 수입한 플러그묘죠. 1년생 플러그묘를 이렇게 120일 포트에다가 블루애로우 만주, 다음에 써니스마라그 만주를 저희들이 2월 달에 식재해서 이렇게 120일 포트에다가 심었습니다. 120일 포트에다 심었고요. 작년에 정말 우리 가을에 완판이 됐습니다. 우린 농사짓는 우리 나무 농사짓는 분들이 다 판매를 해주셨고요. 그래서 올해는 그 힘입어 우리 봄에도 묘목이 없어서 저희들이 못 팔 정도로 정말 공급과 수요가 정말 안 맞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화성나무매장에서 우리 가을 예약 농가를 받으려고 저희들이 블루애로우, 다음에 써니스마라그, 다음에 킹오브브라반트, 다음에 잭큐몬티도랜보스 자작나무를 저희들이 4만 주를 우리 지금 식재한 과정과 지금 성장 과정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 사실 한 3개월도 안 됐는데 지금 플러그 요만한 뿌리도 안 들어온 거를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지금 식재해도 상관없는 뿌리가 과연 돌았나 볼게요. 자, 어우, 좀 흐트러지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가을 정도면 한 달이면 뿌리가 다 돌고 키가 아마 거의 50, 40cm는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블루애로우 저희가 만주를 식재했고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풀 하나도 없고, 작년에는 거의 99.9% 한 10주, 만주에서 한 5, 6주가 죽었어요. <coughs> 근데 올해는 보니까 한 100주에서 150주가 죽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들 나름대로 잘 키운다고 했는데 이렇게 죽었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큐티파인, 여기 큐티파인 장미 보시고, 이거 예쁘게 지금 꽃이 트위스트 셀렉스 네 가지 색으로 피는 트위스트 셀렉스, 다음에 큐티파인도 이렇게 화분갈이해서 우리 매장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죠. 자, 우리 잭큐몬티도랜보스 자작나무, 자작나무, 정말 우리 자작나무 성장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저희가 자작나무 솔직히 요만했습니다. 요만했었는데 지금 똑같이 블루 애로우랑 같이 식재를 했는데 거의 뭐 50cm가 된 것 같아요. 갸냘프지만 물을 좋아하고, 자, 한번 뿌리 뽑아볼까요? 이거는 벌써 잭큐몬티도랜보스는 벌써 뿌리가 다 돌았습니다. 아마 가을에 우리 분양을 할 때 제가 보기에는 목대도 굵어지고 아마 이 정도는 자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거 잭큐몬티도랜보스 보시죠? 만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실까요? 아주 도랜보스 지금 인기가 절정에 풀도 있네요. 풀도 있고 망초. 자, 여기 보시면 또 유튜브에서 가장 핫한 킹 오브 더 브라반트. 일단 그린 자이언트와 같이 성장 속도가 빠르다고 하죠. 예, 여기 한번 보실까요? 와, 뭐 블루 애로우보다는 저희가 써니보다는 작년에 블루 애로우가 상당히 성장 속도 빠른 거를 포토에서 느꼈는데, 그거보다 정말 빠른 게 킹 오브 더 브라반트입니다. 킹 오브 더 브라반트를 만주했는데 아주 싱싱합니다. 자, 이렇게 뽑아볼까요? 킹도 거의 뿌리가 다 도는 것 같습니다. 다 돌았고 완벽한 뿌리를 도르려면 아마 1개월이면 다 뿌리 돌 것 같습니다. 이거를 지금 땅에다 식재해도 괜찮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그 유튜브에서 뭐 1억을 깔고 뭐 복토한 1300평 복토한 그 땅에다가 7월 중순에 심었는데, 7월 과연 초여름에 심은 나무가 과연 얼마나 성장 속도가 아주 잘 자랐는지 그것도 다음 주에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킹 오브 더 브라반트 만주를 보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써니스마라그. 써니스마라그 벌써 색깔이 틀리죠? 예. 써니스마라그 이거 한번 볼까요? 써니스마라그 만주가 있습니다. 요즘 황금측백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고가의 그 식물을 자랑하고요, 자태를 자랑하고 있는 써니스마라그 계속 전화가 오네요. 자, 이거 보실까요? 자, 써니스마라그도 벌써 밑에까지 뿌리가 다 돌았습니다. 뿌리가 다 돌았고요. 요것도 지금 사실은 식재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이제 조금 더 키워오고 해서 가을에 저희가 9월 달부터 분양 계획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은 잭큐몬티도랜보스 자작나무, 킹 오브 더 브라반트, 다음에 블루애로우, 다음에 써니스마라그 4만 주가 있습니다. 4만 주가 있는데 올 봄에도 우리 묘목이 많이 부족해서 저희들도 수급하는데 많이 어려움이 있었고, 농가분들이 많이 농사를 짓는 분들이 그만큼 많이 났다는 겁니다. 뭐 자경 때문에 또 농지법이 강화돼서 또 힘들어서, 그리고 또 수익성 여러 가지를 구분했을 때 그래도 나무 농사를 짓는 게 제일 편하다라는 거를 말씀해 주셨고, 저희들도 이 나무를 네덜란드에서 수급하는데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 4만 주, 아까 말씀드린 대로 4가지 종류의 4만 주를 올 가을에 분양합니다. 분양하니까 요 화성나무도매시장 이쪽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미리 예약 농가를 예약해서 그분들에게 공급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화성나무도매시장 우리 예약 농가 묘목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